어서와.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부탁드려요. Hi hi. 어서 오세요. 내일 비가, 내일 비 엄청 온대요. 사실 나 놀러 갈라 그랬는데 친구 애기가 아프대. 그래가지고 그 취소가 됐거든? 그래서 나 진짜 기대하고 있다가 완전히 숙소까지 예약을 다 했거든? 숙소까지 예약을 다 했는데 또 하필이면 오늘 아침에 숙소를 예약을 한 거야, 친구가. 근데 나는 그게 환불이 어느 정도 되는 줄 알았어. 근데 환불 불가 제품을 한 거야. 그걸 예약하고서 그 얘기를 들은 거야. 그래서 친구한테 가라 그랬어. 세 명이 가기로 했는데 그냥 친구한테 그냥 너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해놓은 상태. 어제 애 비도 오고 에휴 나는 놀러갈 운명이 아닌가 보다 했지. 초록이! 자, 이거 속성 부여석을 할 건데 이거 속성 부여석을 내가 할 줄 몰라. 어떻게 해야 돼? 뭐를 해야 되는 거야? 불? 불? 이거야? 불이 수령이야?
어?
화령? 화령은 이건데? 이게 화령, 화령으로 하면 되는 거야? 일단 열 개만. 강화로 가는 거 맞지? 이거 지른다고 날아가는 거 아니지? 뭐야? 날아가는 거야? 어, 나, 어, 장비, 장비 사라진 줄 알았잖아. 십사만. 이십 장으로 끄떡도 안 해? 끄떡 했는데? 이거 일이면 되는 거야? 끝난 거야? 다, 아, 한 번 더 해야 돼? 삼 단까지? 나 이런 거에 재수가 없나? 씨발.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삼 단까지 못 가겠는데? 나이스! 이 단, 이 단, 이 단 성공! 연타! 오 퍼센트야? 여기서 끝내자. 씨발.
우린 무리 됐어.
나이스! 끝난 거지? 와, 와, 와.
워, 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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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이스. 저만 팔검으로 보이나요? 네. 안 질러요. 아니야. 봉축 더 바를 수 있어. 열 번 바를 수 있는데 이게 낫잖아. 인트 일에 무기명중 일에 불속성 데미지 일. 덱스가 붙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만 덱스 이에 무기명중 삼으로 보이나요? 네, 흰둥이니 안 질러요. 퇴! 어? 잠깐만. 어디가! 나이! 뼈 맞았다고? 안 돼! 그래도 참을 수 없어. 어? <laughs> 웃어요. 치즈. 초록이. 지가 악나 지르면 그냥 방송, 방송 접어야지. 적게 형들 거지 뚝갑해줘. 그래야 눈 돌아서 드슬 가지. <laughs> 요즘에는 쉽사리 눈이 안 돌아. 그리고 솔직하게 그때 나도 그 얘기 들었거든요. 우리 불사단은 프로모션 안 줘도 자, 열심히 한다고.
맞아, 맞아.
어, 잠시만요. 베르? 베르? 겁나 세네 나. <laughs> 타섭, 타섭에 있는 적혈 속삭 불댐 사입니다. 아니 마지막까지 다 단계 다 끝낸 거 아니야? 지금은 이거밖에 없잖아. 지르는 거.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삼십삼 점 삼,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안 질러요. 못하러 질러요. 나는 근데 지를 때는 질러. 리니지엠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전 지를 때는 질러요. 안 지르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나 구검도 뛰었잖아. 팔짜리도 질러, 질렀잖아. 어쩌라고. 대체할 무기가 없어. 대체할 수 있는 무기가 없어. 나 팔검도 질러. 옛날 린투 때는 전설도 질렀는데? 전설 팔짜리? 저 사천만 원 썼어요. 아, 네. 이실총사입니다. 초록이! 육번반 저만 칠로 보이나요? 뭐? 이거? 죽여버릴까 보다. 그거 해야겠다. 체력 갑바 오짜리. 방어구 주문서 삼십삼 개? 야, 왜 이렇게 비싸 주문서가. 아니 미친 거냐고. 아씨. 지금 체력 갑바 오짜리라 이거 중에서 어떤 게 훨씬 나아? 아, 체력의 그 시길. 아, 가더. 일단 돈지라 말고 조준경 써요. 축질 얼마야? 와, 축질 되게 비싸구나. <gasps> 체력의 가더. 이거 더 사서 사지 말라고? 여기까지만 해볼게. 얼마나 안 뜨는지 좀 보게. 통짜 쓰라고?
어, 뭐야? 어! 아, 씨발. 이모 창고에 명군 가던 원댐 일에 피 삼십 축제 고고. 창고에 그게 있어? 어? 이거 뭐지? 은경이가 먹었나? 어? 이거 은경이가 먹은 건가? 축줌이 너무 비싸서 그래. 지르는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축줌이 너무 비싸. 살을 띄워야 되네. 저 명군가도 얼마야? 삼천 원? 팔자! 아싸 게이더. 삼 명군가도 십만에 삼. 구라치네. 야, 너 적혈이지 흰둥아. 흰둥이 딱 보니까 적혈인데? 경고야. 근데 리니지M이 내가 해보니까 생각보다 막 그렇게 강화율이 좋지가 않아. 그리고 축제를 할 거면은 나는 차라리 나 지금 차고 있는 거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오 통차를 오십만 원 산다고? 오십만 원 나한테 먼저 보내봐. 내가 지를게. 오십만 원을 나한테 먼저 보내면 내가 지르고 지르고 나서 어, 안 뜨면 너 다 돌려줄게. 그럼 내가 지를게. 저게 아니고서야 계속 지르라고 하지 않겠지. 다 기억하고 있어. 강철각반이 육짜리가 천칠백구십 원이네. 칠각반 산다고? 흰둥아? 오만 갖고 와! 가다 가다 가다고! 갖고 와!
Run, run, run.
물리방어력이 오가 올라가고 홀드내성 오 퍼센트에 max. 비교를 잠깐 해볼까? 물리방어력 에이치피 칠십오. 체력의 가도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얘도 가야 되나? 엘르베 직보? 얘가 안정가가 육인가요? 육이구나. 칠, 팔. 얘도 구는 가야 되는데? 잘 안 떠? 얘 뜨게 만드는 것도 내 능력이잖아. 그치? 어차피 오래 써야 되는 거잖아. <gasps> 아, 나는 왜 이렇게 강화가 안 되지? 남들 다 잘 되는데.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티야? 왜? 누가 있어? 동방? 동방이 어디 있는데? 동방이 어디 있는데 튀어? 셋이로? 어! 베르! 야, 여기 자리 좋다. 드스를 한번 가기는 가야 되는데 무서워서 못 가겠어. 돈 너무 많이 깨지는 것 같아. 재범이 보니까 엄청 깨지더라고. 드스 말고 그냥 장판이나 이 캐릭터 추캐릭 같은 데스의 영스 보면. 맞아요. 데스 있고 영스키도 어, 나름 괜찮아요. 아이디가 그지 같아서 그렇지 솔직히 스킬도 잘 나오고 데스 인형도 한 방에 나왔어요. 영웅 장판이 열한 개밖에 안 돼. 근데 데스 인형 한 방에 나왔어. 뭐야?
아씨, 낑겼다. 만나기를. 네, 작곡 전공했어요. 결혼 빼고 다 잘해. <laughs> How old are you? twenty-one.
뭔 소리지?
Fuck you. I'm sorry. 아, 맞지. 스물아홉이지, 맞지? 작곡, 작곡 개빡셀 것 같아요. 웬만한 멜로디는 다 했어가지고. 그래서 그만뒀어요. 그 창작의 고통에서 시달려가지고 개 힘들어서. 누나 좋아하는 작곡가 있나요? 엄서? 아, 오천원에 노래 세 곡이나 불렀는데? 돌려봐. 누나 돈 존나 많은 대머리. 개 그지인데 존잘. 내 친구 엄마가 그런 소리를 했어요, 여러분. 남자는 돈 있는 새끼들은 템프로 가서 주물르고 돈 없는 새끼들은 다방 가서 주물른대. 그리고 얼굴값 하는 새끼들 있잖아? 잘생긴 애들은 얼굴값을 하고 못생긴 애들은 꼴값 던데. 그래서 선택할 수가 없어.
지랄하고 자빠졌네.
너무 어려워. 선택하기 힘들어. 그럼 혼자 살아야 돼. 음. <laughs> 아, 혼자 살잖아! 그런 생각을 하니 결혼을 못하지. <laughs> 근데 누나 완전 거지인데 외적으로 완벽한 누나 이상형이면 괜찮나요? 누나만 바라봄. 나만 바라본다고? 좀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차례.